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 이 책의 소제목 박사시험 준비하던 때를 읽어볼 텐데 그건 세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그 무렵 일화전쟁이 발기하였다. 이 전쟁은 1904년에 한반도와 만주에 대한 지배권을 둘러싸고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서 일어난 전쟁을 말하는 것이다. 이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여 1905년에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의 중재로 영국에 있는 포스머스에서 강화조약을 체결하게 된다. 그 결과 일본은 우리나라에 대한 지배권을 묵인받게 되었다. 이후 그들은 곧 랴오둥 반도를 차지하게 된다. 대륙 침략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던 것이다. 그것은 저 건너편 강으로 건너가기 위한 정상적인 방법으로 설치한 다리가 아니었다. 오직 저 건너편에 보이는 귀물을 검은 마음으로 훔치려는 행위였다. 그러므로 그 행위는 깡패의 근성이 그대로 나타났던 것이다. 한마디로 말하여 탐욕주의적 발상에서 빚어진 그들의 행동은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가 그 어느 한 군데도 없었다. 무법자의 옷을 입고 보란듯이 활기를 띠고 있었던 것이다. 무법자가 저지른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서북지방은 대소동이 생기고 말았다. 여기서 서북지방이라고 하는 곳은 황해도, 평안도, 함경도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. 다른 지역도 물론 마찬가지였지만 특히 이 지역의 교육기관들은 일본 제국주의 불법적인 지배체제가 좀 더 빠른 속도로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. 따라서 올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교육 일선에서 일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져 가고 있었다. 원리 원칙이 무시되는 방향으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다. 진리 그 자체가 그 어느 한 곳으로 숨어버리고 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은 보다 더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